암세포 키우지 않는 들기름 1일 1스푼 방법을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을 봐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들기름은 몸에 좋다고 알고 있으면서 잘못된 보관 및 섭취로 암을 키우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들기름 이렇게 먹으면 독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들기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들기름을 올바르게 먹으면 몸에 일어나는 변화 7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들기름 효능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두 가지 포인트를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먹어야 몸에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렇게 안 먹으면 암이 찾아옵니다. 알려드릴 두 가지 포인트는 정말 간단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거나 주는 대로 먹다가 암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기준을 알고 드세요. 건강이 다시 찾아옵니다. 들기름 효능 100% 보려면 이 두 가지를 지키시면 됩니다. 산패된 들기름을 피하고 많이 드시지 마세요. 너무 간단해서 실망하셨나요? 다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산패 여부를 어떻게 알죠? 들기름 유통기한은 얼마나 되나요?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적당한 양인가요? 이 세 가지 질문에 대답하지 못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산패 확인 방법. 산패란 기름이 산화된 것입니다. 산패된 들기름을 먹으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장 트러블이 빈번해지는 장과민증, 간 커지는 간 비대증, 간 염증 수치 증가, 간 지방 산화, 신장 비대증, 죽종 동맥 경화증 발병률 증가, 대장 악성 종양세포 증식률 증가. 다 필요 없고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산패된 들기름을 먹으면 암에 걸릴 확률이 치솟는다. 들기름이 산패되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일반인이 육안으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산패된 들기름을 먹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보관 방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들기름 보관 방법도 논란이 많습니다. 냉장 보관 맞다 틀리다로 논쟁이 존재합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냉장 보관이 정답입니다. 냉장고는 온도가 너무 낮아 안 된다고 하는 주장의 근거는 너무 차가워진 들기름을 꺼내서 뚜껑을 열면 공기 중에 수분이 존재하는데 공기의 온도와 들기름의 온도 차이로 들기름이 담긴 병 안에 적지만 수분이 생기고 쉽게 산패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입니다. 간절기에는 일교차도 큽니다. 들기름 주요 성분은 알파리놀렌산입니다. 이 성분은 상온에서 쉽게 변질됩니다. 연구를 통해 들기름은 4도 이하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고 확인되었습니다. 일반 가정에서 4도 이하로 일정하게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공간은 냉장고 외에는 없습니다. 온도차에 의한 수분 발생 우려는 근거는 있지만 현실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냉장 보관하시고 개봉하면 최대 한 달 이내 드세요. 언급한 연구에서 들기름을 각각 4도, 10도, 25도에서 보관, 산패되는 시점을 확인했더니 4도에서 보관한 들기름만 약 10개월 이후 산패가 시작, 다른 10도, 25도에서 보관한 들기름은 5개월 이후 산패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개봉 후 한 달 안에 먹어야 하는지 의문이 드실 것입니다. 이 실험은 뚜껑을 매일 열고 닫으면서 진행한 실험 결과가 아닙니다. 들기름 1일 1스푼 하려면 매일 뚜껑을 열어야 합니다. 매일 산소와 접촉이 일어납니다. 들기름 냉장 보관하지 말라는 주장의 근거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모든 것을 종합 반영하여 현실적이면서 안전하게 들기름 1일 1스푼 할 수 있는 보관 기간은 한 달이며 보관은 냉장 보관하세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호불호가 나뉘기 때문에 참고하세요. 참기름을 들기름과 섞어 보관하면 보관 기간이 늘어납니다. 비율은 참기름 2 들기름 8입니다. 취향에 따라 5대5 비율도 좋습니다. 보관 기간이 늘어나는 이유는 참기름의 원재료인 참깨에 있습니다. 참깨 지용성 리그난 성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참깨에는 오메가3 지방산은 없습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영양학적으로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면서 들기름의 보관기간을 늘려주기 때문에 시도해보세요. 섞은 들기름 맛과 향이 괜찮다면 산패를 늦출 수 있는 좋은 대안입니다. 들기름 효능 100% 보기 위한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는 산패된 들기름을 피해야 하고 두 번째는 적정량을 먹어야 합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없지만 성인 숟가락 기준 절반을 기준으로 잡으세요. 생각보다 많은 양이 아닙니다. 들기름 칼로리가 적지 않습니다. 농촌진흥청이 만성질환 예방을 위해 들기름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인데 하루 권장 섭취량은 들기름 3g입니다. 3g을 숟가락에 담으면 절반 정도 됩니다. 들기름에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들기름을 한 입 가득 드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들기름도 결국 지방이며 과유불급, 필요 이상 많이 드시면 비만됩니다. 건강을 위해 들기름 섭취를 결정했다면 내 몸에 맞는 적정량을 드셔야 합니다. 이제 올바른 들기름 섭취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들기름이 건강에 좋다는 건 알겠는데 정확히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이제부터 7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뇌 건강에 좋습니다. 들깨에는 알파리놀렌산이 많습니다. 이 성분도 오메가3 지방산의 일종입니다. 알파리놀렌산은 몸으로 들어오면 EPA와 DHA로 전환됩니다. DHA는 머리를 똑똑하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많이 권합니다. DHA는 뇌 조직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농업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DHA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DHA가 부족하면 뇌인지 기능이 떨어져 치매와 우울증 발병률이 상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오메가3 지방산 영양제로 손쉽게 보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메가3 영양제는 어류에서 추출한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원재료의 등푸른 생선이 안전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릴 오일을 선택하셨다고요. 가공 과정에서 어떤 이슈가 터질지 몰라 안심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들깨는 어류 추출 방식보다 상대적으로 안심하고 오메가3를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산패만 되지 않게 주의하신다면 말이죠. 오메가3 섭취를 들기름으로 추천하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들기름에 오메가3 지방산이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100g 기준 오메가3 지방산 함유량입니다. 연어 11.5g, 고등어 9.9g, 아마씨 2.2g, 올리브 오일 9.7g, 들기름 63.1g. 오메가3 영양제 대신 식품으로 섭취를 할 경우 매일 먹어야 하는 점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연어 고등어는 구매 후 보관이 어렵습니다. 냉동 보관을 해야 합니다. 냉동된 생선은 맛이 떨어집니다. 또 조리하면서 발생하는 냄새와 기름 청소를 생각하면 매일 먹기 힘듭니다. 아마씨의 오메가3 지방산 함유량은 2.2g으로 너무 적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어떨까요? 들기름 오메가3 지방산 함유량과 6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뇌 건강을 생각한다면 올리브유보다 들기름이 더 좋습니다. 실험으로 입증된 내용입니다. 인지 능력이 손상된 쥐들에게 옥수수유, 올리브유, 들기름을 각각 먹여보았습니다. 들기름을 먹은 쥐들만 공간 및 물체 인지 능력이 1.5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상대적인 결과가 아닙니다. 절대적 수치가 상승한 것입니다. 들기름을 먹인 쥐의 뇌세포가 되살아나고 회복된 것입니다. 어떤 성분 때문일까요? 들기름 대표 성분인 알파 리놀렌산 때문입니다. 치매 환자는 뇌세포가 손상된 상태입니다. 왜 손상이 될까요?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 성분이 뇌에 오랜 기간 쌓이면 뇌세포 기능을 상실하고 치매 환자가 되는 것입니다. 베타아밀로이드가 줄어들면 치매 예방은 물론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들기름의 리놀렌산 성분이 베타아밀로이드 분해를 돕고 손상된 뇌세포도 회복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눈 건강에 좋습니다. 눈이 건조하거나 뻑뻑하신가요? 들기름을 드셔보세요. 들기름의 DHA가 망막 구성 주요 성분 중 하나입니다. 튼튼한 망막 형성, 안구 건조증 개선, 시력 보호에 좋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노인성 백내장, 황반 변성 녹내장, 당뇨 합병증을 막아주고 오메가3 지방산 EPA 성분이 눈의 염증을 낮춰줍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은 들기름을 챙겨 먹으면 눈이 건강해지는 이유입니다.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들기름을 먹으면 정서적 안정도 가져다줍니다. 오메가3 필수 지방산의 우울증 개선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핵심 성분은 EPA 아이코사펜타엔산입니다. 알파리노렌산은 오메가3 지방산의 일종으로 우리 몸으로 들어오면 DHA와 EPA로 전환되어 사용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DHA는 뇌 건강에, EPA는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 정신의학과 교수 데이비스 연구팀이 확인한 내용입니다. DHA만 들어있는 오메가3 먹은 그룹과 EPA와 DHA 모두 섭취한 그룹을 비교했습니다. DHA는 우울증 개선 효과가 없었고 EPA를 함께 먹은 집단에서만 우울증 증상 개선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우울증 환자에게서만 효과가 있었습니다. 들기름을 일반인이 먹었을 때 감정적 안정을 가져다 주진 않습니다. 우울증 환자에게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럼 항우울증 약만큼 강력할까요? 아닙니다. 항우울증 약은 드시면서 보조적인 수단으로서 들기름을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잡아줍니다. 조혈작용을 도와 빈혈 완화에 들기름 섭취가 도움이 됩니다. 소위 피떡이라고 하는 혈전도 예방해서 혈액순환에도 좋은 식품이 들기름입니다. 우리나라의 당뇨 발병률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사망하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당뇨와 합병증 예방을 위해 들기름 드세요. 당뇨 합병증인 심혈관 질환, 뇌졸중 위험을 줄여줍니다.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들기름의 로즈마린산, 루테올린 성분은 피부톤을 맑게 변화시켜줍니다. 기미와 주근깨 고민 있으신가요? 원인이 멜라닌 색소입니다. 미백 화장품 주성분은 알부틴입니다. 알부틴은 기존 멜라닌 색소를 제거 또는 분해하지 않습니다. 햇빛에 노출되면 피부에서 일어나는 멜라닌 합성 과정 자체를 억제합니다. 들기름 로즈마린산, 루테올린 성분이 비싼 미백 화장품의 알부틴보다 멜라닌 합성 억제 효과가 2배 이상 높습니다. 들기름 드시고 맑은 피부톤 가져보세요. 들기름 먹으면 변비도 없어집니다. 독소 배출로 피부 트러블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얼굴 혈색이 좋아집니다. 들기름 리놀렌산 성분이 혈액을 맑게, 혈관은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들기름의 비타민 F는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잡티 없는 분홍빛 혈색 좋은 얼굴로 바꿔줍니다. 단, 들기름 열량은 비교적 높아서 많이 드시면 다이어트는 실패합니다. 적정량만 드셔야 합니다. 호흡기 질환에 좋습니다. 들기름 오메가3는 백혈구를 돕습니다. 백혈구는 우리 몸에 들어온 나쁜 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백혈구가 제대로 된 기능을 하도록 들기름이 도와줍니다. 백혈구가 맡은 역할을 잘 수행하면 몸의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염증이 잘 생기지 않는 건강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들기름의 비타민 E는 기관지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 되는 불포화 지방산이 염증으로 파괴되는 것을 비타민 E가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들기름 항염 작용은 튼튼한 세포막을 만들어 병든 세포보다 튼튼한 세포가 많아져 폐세포가 손상 가능성은 낮아지고 호흡기 질환 증상은 완화됩니다. 호흡기 질환이 없더라도 들기름을 꾸준히 드신다면 호흡기 질환이 예방됩니다. 항암, 항염 작용을 합니다. 몸의 염증이 만성화되면 죽음으로 향해 달려가는 급행열차 탑승한 것입니다. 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몸 안의 염증을 줄여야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의 EPA는 항염 작용이 뛰어납니다. 당뇨병 원인 중 하나가 체내 높은 염증 수치입니다. 당뇨에도 좋은 식품이 들기름입니다. 류머티스 관절염 통증 완화에도 들기름이 도움됩니다. 어떤가요? 들기름 건강하게 먹는 법 어렵지 않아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겠죠? 들기름 1일 1스푼 하세요. 몸이 빠른 시일 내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올 것입니다. 건강혁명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